자, 환생시켜드립니다. 환생시켜드려요. 다시 육체를 갖고 싶은 귀신분들은 모여주세요. 모여주세요. 어? 다시 세상에 나갈 수 있어요? 예, 지금 환생시켜드리는 서비스를 진행 중입니다. 저요! 어? 저요! 나도, 나도, 나도! 우와! 정말 많은 귀신들이 모여주셨는데 저기 세 분만 가능한데? 어떡하지? 나는 무조건 넣어줘. 아, 그러면 이 중에서 좀 골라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전생에 착한 일을 했던 귀신을 뽑도록 하겠습니다. 착한 일 하신 분! 저요! 예, 그렌델리. 아, 비켜봐. 저 전생에 어떤 착한 일을 하셨죠? 눈이 없었어요. 예? 눈이 없었다고요? 그게 착한 일이에요? 아니에요? 아니죠? 눈이 없는 게 착한 건 아니구나. 자, 다음 귀신! 저요! 신비의 은혼초를 잡숴봐. 예? 은혼초를 먹으면 똥도 잘 나오고 앞이 보여?
모험해.
아, 정말요? 은혼초를 잡숴봐. 이건 뭐 약 파는 거 안 돼요. 제 들어가세요. 이런 사연은 될까? 뭔데요? 난 전생에 장난감 박물관을 열었네. 그리고 꿈과 희망을 심어줬네. 오, 호이마스터 씨 합격! 와! 자, 이제 두 자리 남았습니다. 저요! 예, 저는 저기 전생에 그림을 그렸어요. 아, 예, 예. 그림을 그렸다고요? 예? 착한 일 아니에요? 어느 부분에서 착한 일인지 <laughs> 모르겠는데요. 일단 들어가세요. 예, 예. 저요. 예, 예. 학교를 다녔어요. 예, 착한 일을 하신 건요? 학교를 다녔다고요. 아니, 왜 다들 착한 일이 뭔지 구분을 못하지? 토면귀님은 어떤 착한 일을 하셨죠? 없어요. 저 눈이 안 좋았죠? 예, 그 착한 일 아니에요. 아, 저기 전 동생들을 잘 돌봤어요. 어떻게든 동생들과 살아남으려고 열심히 도와달라고도 하고, 뭐 그게 남들에겐 착한 일이 아닐 수도 있지만 저는 동생들을 지키려고 했어요. 그 착한 일 맞아요. 누군가를 위해 노력하셨잖아요. 네, 좋아요. 환생! 아! 아니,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요? 착한 일을 한 게 없어요. 은혼초를 잡숴봐. 앞이 안 보여요. 전 그림을 잘 그려요. 눈이 없어요. 아, 다들 진정하시고 이번에 다시 환생하게 되면 어떤 착한 일을 할지 그럼 계획을 듣고 결정하도록 하죠. 좋다, 좋다. 저는 안경집을 차려서 돈이 없고 앞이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을 도와주겠어요.
와우.
괜찮은데? 저는요, 예. 모든 화장실마다 비상벨을 연결하도록 하겠어요. 왜죠? 저처럼 화장실에 갇히면 비상벨을 눌러서 누군가 도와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예요. 괜찮은 아이디어네요. 그럼 저 아니요, 모두 들어봐야죠. 저는요, 미술학원을 열 거예요. 좋은 아이디어입니다. 미술학원을 열어서 부자가 될 거예요. 어려운 친구들에겐 무료로 좀 가르쳐줄 마음이 있으신가요? 아니요. 전 부자가 될 건데요. 예. 생각 잘 알았습니다. 예. 보청기, 최고 성능의 보청기를 만들어서 어르신들에게 전달해드리겠어요. 돈을 많이 벌면 어려운 어르신들에게는 좀 이렇게 지원을 해주실 건가요? 대답을 왜 회피하시죠? 귀가 안 들려요. 예? 아니, 귀밖에 없으시잖아요. 아, 안 들려, 안 들려, 안 들려. 은혼초를, 스톱! 자, 어떤 착한 일? 은혼초를 이용해 신약을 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난치병이라든가 고칠 수 없는 불치병 같은 거, 그런 데에 은혼초를 쓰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아주 좋은 일인데. 뭐 일단 생각은 잘 알겠습니다. 예. 자, 그럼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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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탈안귀님, 예! 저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니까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 자, 환생하실 분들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우와, 이게 뭐예요? 이게 뭐예요? 이걸 타고 환상의 여행을 떠나실 거예요. 환상의 여행? 한숨 푹 자고 깨시면 환생이 되어 있을 겁니다. 저 이거 탈래요. 아, 좋습니다. 어휴, 쏙 들어가시네. <laughs> 그리고 탈안귀 씨도, 우와, 나도 들어간다. 우와. 자, 토이마스터 씨도, 아이고, 모두 쏙 들어갔습니다. 그럼 좋은 꿈 꾸세요. 환생여행 시작합니다. 슈, 슈, 슈. <laughs> 그럼 잘 환생하세요. 우린 다시 만날 겁니다. 이것은 토면귀의 축복인가 저주인가? 슈, 슈, 슈. 도착했나봐. 아이고, 왜 쓰러져 있어? 그러게 말이야. 일어나 봅시다. 아이고, 모양이 좀 다들 이상한데? 우리 환생된 건가? 그런 건가? 아! 어? 이게 뭐야? 우리 모두 토끼가 되었는데? 그치? 인간으로 환생되는 게 아니었나봐. 그래, 토면귀였잖아.
모두 토끼로 만들어버렸어. 아! <laughs> 그래도 난 괜찮아. 다시 살아갈 수 있잖아. 그럼 우리가 착한 일 하겠다고 하고 뭐 전생에 착한 일 한 건 무슨 상관이야? 아무 상관없어 보이는데. <laughs> 어쨌든 환생했다. 예! 깡총깡총. 그렇다. 토면귀는 모두를 토끼로 환생시켰다. 그것도 귀여운 러빗 베이비로. 깡총! 아, 너무 예쁘다. <laughs> 계속 여행을 떠나겠어. 안녕, 다음에 봐. 슝! 나도 다양한 곳을 여행 다닐 거야. 그럼 안녕. 슝! 토끼는 뭘 해야 되죠? 저도 몰라요. 토끼로 아직 안 살아봤거든요. 그럼 일단 아무데나 슝! 예쁜 환생 상황극에 출연해준 러빗 프렌즈의 아기 버전 러빗 베이비예요. 여행가는 코코와 유니콘 자동차, 여행가는 키키와 돌고래 보트, 여행가는 초초와 토끼 비행기. 그래가지고 환생을 전부 토끼로 했어. <laughs> 새로 나온 여행가는 러빗 베이비는 총 4종으로 나왔고요. 그 중에 3종을 나랑나 채널에서 소개해드렸는데요. 여행가는 초초와 토끼 비행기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기존 러빗 친구들은 사이즈가 요 정도였는데 요거는 베이비라 이렇게 작아요. 아, 옷도 이렇게 뺐다가, 아, 귀여워. <laughs> 어떡해, 여기 하트 있었어. 다시 입혀줄 수도 있고요. 아, 여기도 고무줄이 있어서 머리 장식도 뺐다 꼈다 해줄 수 있겠네요. 그리고 푹신푹신한 토끼 비행기. 여기는 좀 판판하게 되어 있어요. 구멍이 있어가지고 우리 아기를 쑥 이렇게 집어넣어 줄 수 있어요. 슝! 여행을 떠났고요. 이번엔 여행 가는 키키와 돌고래 보트예요. 우와, 이 돌고래. 역시나 아주 말랑말랑한 기분 좋은 재질로 되어 있고요. 이 친구도 옷이나 요 머리 장식을 뺐다 꼈다 해줄 수 있어요. 목도 돌아가는구나. 아, 여기 쏙 넣어서 완전히 쑥 들어갔어. 너무 귀여워. 머리만 동동. 거꾸로 돌고래 보트 타고 슝! 까르르르르르르르. 여행 가는 코코와 유니콘 자동차예요. 유니콘 너무 예쁘죠? 여기 부분 부분 전부 말랑말랑하게 잘 되어 있어요. 귀가 이렇게 팔라당 넘어간 아주 풍성한 귀를 가진 코코. 이렇게 쏙 들어가면 유니콘 자동차 타고 저 먼 곳으로 슝 여행을 떠납니다. 또 러빗 시리즈에서 나올 예쁜 장난감이 있어요. 다음 러빗 영상도 꼭 기대해 주시고요. 러빗 베이비를 갖고 있는 친구들이라면 소중히 다뤄주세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그럼 안녕.
나랑나.